안녕하세요. 이번 차시에서는 교과서 삼백칠십이 쪽 에리히 프롬의 소유냐 존재냐라는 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강의를 보기 전에 꼭 먼저 책을 읽고 강의를 들어주세요. 강의는 책의 내용을 문단별로 핵심적인 내용만 요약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책의 내용을 먼저 꼭 먼저 읽어보고 강의를 들어주길 바랍니다. 자, 이 글은 천구백칠십육 년 세계적인 철학자인 에리히 프롬이 말년의 나이에 출간한 베스트셀러입니다. 세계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켰던 책입니다. 이 글에서 필자는 현대사회의 여러 가지 위기가 현대인들의 삶과 사회 구조가 철저하게 소유지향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데서 비롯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필자는 소유지향적인 삶의 양식에 대한 대안으로 존재지향적인 삶의 양식과 사회 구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간략히 이야기하자면 우리가 당연하다고 무의식 중에 여겨왔던 삶의 모습에 문제의식을 제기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필자 나름대로의 고민과 대안을 제시한 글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삶을 살아야 우리는 행복과 만족을 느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이 글을 통해 생각해 봅시다. 삼백칠십이 쪽 처음부터 아홉 번째 줄까지의 내용을 보겠습니다. 필자는 소유한다는 것이 우리 생활의 당연한 기능처럼 보인다고 합니다. 생존을 위해선 물건의 소유가 필수적이며 소유해야만 그 물건을 즐길 수 있으며 인간의 가치를 금전적으로 환산하여 평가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문화인 것에 문제를 제기합니다. 존재의 본질이 소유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존재의 본질은 소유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간략히 한번 얘기해 보면 우리 사회는, 우리 현대사회는 소유를 지향하는 삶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사회라는 것입니다. 필자의 지적처럼 우리는 돈, 집, 차, 옷 같은 것 등 가치 있다고 여겨지는 것들을 많이 가지고 싶어 합니다. 꼭 물질적인 것만이 아니라 학력이나 자격증 같은 좋은 스펙, 사회적 명성, 인맥 같은 것들도 우리는 가지고 싶어 합니다. 만일 우리가 방금 언급한 것들을 가지고 있지 못할 때 스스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까요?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지 못한 사람들은 여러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요? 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지 못한다면 우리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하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삼백칠십이 쪽의 열 번째 줄부터 열일곱 번째 줄까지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는 어, 위대한 스승들이, 위대한 인생의 스승들이 이 소유와 존재 간의 선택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한 내용들을 요약하고 있습니다. 자, 부처는 해탈에 이르기 위해서 소유를 갈망하는 삶을 버려야 한다고 했고, 예수는 구원받기 위해서는 자신의 목숨마저 희생할 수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독일의 철학자 에크하르트는 정신적인 부와 힘을 위해선 소유 대신 자신을 열어 비어있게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인류의 위대한 스승이라고 꼽히는 분들은 모두 소유에 대한 욕심을 버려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네요. 삼백칠십이 쪽 열여덟 번째 줄부터 스물한 번째 줄까지 보겠습니다. 필자는 바로 이 소유와 존재의 문제를 오랫동안 깊이 연구해 왔다고 합니다. 그 결과 소유와 존재는 삶의 두 가지 기본 양식이며 그것이 개인적 성격은 물론 사회적 성격의 유형 차이를 결정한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자, 여기서 사회적 성격이라고 하면 동일 집단, 사회 계층에 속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지는 성격상의 중심적 특징으로 필자인 에리히 프롬이 제시한 개념입니다. 예를 들어서 현대인들은 시장지향적, 소유지향적, 자기만족적, 권위주의적 성격을 공통적으로 지니고 있다. 이런 식으로 제시한 것입니다. 삼백칠십삼 쪽 첫 번째 줄부터 스물다섯 번째 줄까지 내용을 보겠습니다. 필자는 먼저 두 편의 시를 사례로 들어 비교 대조하고 있습니다. 두 편의 시에는 각각 소유 양식과 존재 양식의 가치관이 반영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테니슨의 시를 봅시다. 화자는 돌담에 핀 꽃 한 송이를 봅니다. 그리고 너에 관한 모든 것, 나아가 신과 인간에 대해서도 알기 위해 꽃을 뿌리째로 뽑아냅니다. 꽃을 소유하면서 관찰함으로써 인간, 신의 본성에 대한 통찰을, 얻- 통찰을 얻고자 하지만 그 결과 꽃은 죽어버립니다. 하지만 바쇼의 시에서 화자는 테니슨의 시와 똑같이 꽃을 바라보지만 손을 대지조차 않으며 그저 바라만 봅니다. 꽃이 땅에 뿌리를, 뿌리를 내리고 피어있는 그 모습 자체를 인정하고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꽃과 화자 자신을 일치시킨다고 하고 있습니다. 두 시의 화자 모두 똑같이 꽃을 발견하고 바라보는 경험을 하지만 그 행위, 또 결과에서 모두 큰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테니슨의 시는 소유 양식을, 바쇼의 시는 존재 양식의 가치관을 담고 있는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삼백칠십사 쪽으로 넘어가서 처음부터 마지막 줄까지 보겠습니다. 이번엔 괴테의 시를 사례로 들고 있습니다. 괴테의 시에서도 화자는 산책 중에 꽃을 발견합니다. 화자는 테니슨의 시처럼 꽃을 꺾어 소유하려 했으나 이내 꽃이 시더, 시들어 버릴 것을 압니다. 그리고 꽃을 뽑아 자신의 정원에 옮겨다 심습니다. 앞에 두 시인과는 전혀 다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한 것입니다. 꽃을 뽑아서 정원에 옮겨 심으로써 꽃의 생명을 파괴하지 않고 소유하면서 존재하게 한 것입니다. 자, 이 두 시인의 앞선 두 시인 테니슨과 바쇼 시인의 중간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삼백칠십오 쪽 첫 번째 줄부터 다섯 번째 줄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시인의 모습을 비교하고 있는데요. 꽃에 대한 테니슨의 생각은 소유 양식의 모습을, 바쇼와 괴테의 생각은 존재 양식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세 시인의 꽃을 대하는 태도의 차이가 두드러지게 서술되어 있습니다. 이 세 시인의 꽃을 대하는 태도의 차이, 이 점을 중요하게 기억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 존재 양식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도대체 존재 양식이라는 것은 어떤 것을 이야기할까요? 자, 작가는 어떤 것을 소유하지 않고 소유하려 갈망하지도 않으며 살아있는 것을 즐거워하고 자신의 재능을 생산적으로 사용하며 세계와 하나가 되는 삶의 양식을 존재 양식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어떤 것을 소유하지 않고 소유하려 갈망하지도 않고 자, 살아있는 것 자체를 즐거워하면서 세계와 하나가 되는 삶의 양식이라 조금 추상적이기도 하고 이러한 삶의 태도가 과연 가능할까라는 의구심도 들기도 합니다, 사실. 자, 그러면 이 다음 부분을 통해서 작가는 이런 존재 양식의 삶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칠십오 쪽 여섯 번째 줄부터 삼백칠십육 쪽 세 번째 줄까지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는 현대인들의 삶과 대조되는 영웅들의 삶을 서로 비교 대조하여 제시하면서 현대인들의 삶의 태도, 즉 소유 양식을 지향하는 삶의 태도가 가진 문제점들을 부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우선 우리 현대인들은 소유를 통해 안정감을 찾는다고 합니다. 소유 없이 불확실한 것들을 향한 삶을 택하는 것은 두려워하며 회피하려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소유의 안정감을 느끼면서도 한편으로는 새로운 것에 대한 이상을 가진 사람들, 새 길을 개척하는 사람들, 전진하는 용기를 가진 사람들을 찬양합니다. 이러한 삶의 양식을 신화에서는 영웅을 통해 상징적으로 표현되는데 그들은 모든 소유와 확실성을 내던지고 두려움에 굴복하지 않고 나아갑니다. 부처, 예수, 헤라클레스, 오디세우스와 같은 영웅들을 그 사례로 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들을 찬양하는 것은 할 수만 있다면 이들이 사는 방식대로 살고 싶다고 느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선 소유와 안정을 버려야 한다는 두려움 때문에 그렇게 살 수 없다고 믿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우리는 그렇게 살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그 능력을 영웅들에게 넘겨준 채 우리는 영웅이 아니라고 자기 합리화하면서 말이죠. 자, 이 구절들을 읽으면서 저 역시도 저 자신을 돌아보게 됐습니다. 새로운 도전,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있는 능력과 용기가 내 내면에 있는데 이를 외면하면서 난 그저 평범한 사람에 불과해, 나는 더 이상 하지 못해 라고 자기 합리화하지 않았나 하고요. 삼백칠십육 쪽 네 번째 줄에서 스물여덟, 삼백칠십육 쪽의 스물여덟 번째 줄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는 소유 양식의 삶이 지니는 문제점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자, 먼저 여섯 번째 줄을 보면 조심성 많고 무언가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안정감을 느끼는 것 같지만 실상 필연적으로 불안정하다. 그들은 돈, 명성, 그들의 자아 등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 즉 자신 외부의 어떤 것에 의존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런 것들이 소유 양식의 삶이 가지는 문제점이 되겠죠. 소유로 인해, 소유로 인해 안정감을 느끼는 듯하지만 사실은 착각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런 안정감을 얻기 위해선 외부의 것을 소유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필자는 소유는 피 본질적으로 잃어버릴 수 있는 위험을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재산, 지위, 친구, 생명까지도 말이죠. 자, 이렇듯 본질적으로 상실의 위험을 지닌 소유 양식의 삶은 불안감, 두려움, 걱정, 우울증 등 심리적 부작용으로 고통받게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소유 양식과 대비되는 존재 양식의 삶은 어떨까요? 삼백칠십육 쪽 스물아홉 번째 줄부터 삼백칠십칠 쪽 본문 마지막 부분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자, 소-, 존재 양식의 삶은 소유하고 있는 것을 잃어버릴지도 모르는 위험에서 오는 걱정과 불안이 없습니다. 자, 나는 존재하는 나이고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이 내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도 나의 안정감과 주체성을 빼앗거나 위협할 수 없다고 합니다. 자, 소유 양식의 삶은 나의 소유를 통해서 나의 존재를, 나의 존재 가치를 입증하는 반면 존재 양식의 삶은 그런 소유에서 나의 존재를 입증하는 삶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 안정감과 주체성을 위협할 수 있는 외부적 요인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나라는 존재의 가치를 내가 소유한 것으로 판단하지 않고 존재하고 있는 나 그 자체만을 긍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존재 능력, 기본적인 힘의 발현 능력은 바로 나에 근거합니다. 외부적인 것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것. 자, 이 점을 기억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존재 양식의 삶이 위험이 없다고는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필자는 소유 양식의 삶과 달리 존재 양식의 삶의 유일한 위험은 나 자신 속에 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것이 뭐냐 하면 삶에 대한 믿음의 결핍, 창조적 능력에 대한 믿음의 부족, 퇴보적 경향, 내적인 나태, 게으름, 내 삶을 다른 사람들, 다른 사람들에게 떠맡기려는 생각, 비주체적인 태도, 이런 것이 문제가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간략히 요약하면 주체적이지 못하고 수동적인 태도, 게으르고 수동적인 태도를 취하는 것, 이것이 존재 양식의 삶에서 위험이 될 수 있는 유일한 요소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소유, 소유 양식처럼 외적인 것에 의존하면서 그로 인한 상실에 대한 불안함, 그런 것은 느끼지 않는 것입니다. 자, 이 존재 양식에 대한 글의 마지막 부분은 잘 읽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필자가 강조하고 지향하는 삶의 양식이 바로 이 존재 양식의 삶이니까 이 부분 눈여겨봐서 잘 보도록 합시다. 소유와 존재 양식의 삶의 차이는 제시한 표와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소유 양식의 삶이 외부의 것들을 더 많이 소유하려 애씀으로써 자신의 존재를 규정하고 그로 인해 상실의 위험에 대해 불안을 느끼는 반면, 존재 양식의 삶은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것이 아닌 자신의 존재 자체를 긍정하고 실천하며 살아가는 삶인 것입니다. 그리고 필자는 이러한 존재 양식의 삶을 지향하는 것이고요. 자, 이렇게 본문의 내용을 읽어보았습니다. 필자가 이야기하는 존재 양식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사실 많은 용기가 필요할 것입니다. 자, 제가 이해한 존재 양식의 삶은 자신이 어떤 사람이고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할 때 행복한 사람인지 알고 있는 삶입니다. 사회에서 흔히 갖춰야 한다고 생각하는 학력, 재산의 정도, 집, 차, 인맥 같은 것들에 매몰되지 않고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갖춘 삶입니다. 이런 삶의 방식이 굉장히 이상적이고 비현실적인 삶의 방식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너무나도 사실 소유 양식의 삶을 당연하게 여기고 살아가는 삶의 태도를 지니고 있는데, 이런 삶의 태도에 대해서 한 번쯤 돌아볼 수 있는 성찰의 기회를 주는 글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삶의 태도를 가지고 있었나요? 그리고 앞으로 어떤 삶을 살아가고 싶습니까? 자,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다음 차시에는 국어의 힘 키우기 학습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고생 많았습니다.